불교신문 박광호 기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제구교구본사 동화사가 양력 초하루 기도법회를 열고 새로운 출발을 알렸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 십이월 일일 팔공산 동화사 경내 통일대불전에서는 사부대중이 모인 가운데 뜻깊은 법석이 마련되었습니다. 이날 법회는 삼십일 대 주지로 취임한 선광스님이 주관하는 첫 양력 초하루 기도법회로 많은 불자들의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동화사는 이 자리를 통해 주지 선광스님의 수행 이력을 대중에게 상세히 소개하고 새롭게 소임을 맡게 된 스님들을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앞으로 동화사가 나아갈 행정 방향과 비전을 공유하며 사부대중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날 주지 선광스님은 인사말을 통해 동화사라는 공간을 여법한 기도 정진의 도량으로 만들겠다는 확고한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스님은 동화사가 사부대중이 함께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삼보에 귀의하고 수행 정진으로 하나 되는 모습을 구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구와 경북 지역의 불교 발전을 힘차게 견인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는 동화사가 단순히 기도하는 공간을 넘어 지역 불교의 중추적인 구심점 역할을 하겠다는 다짐으로 해석됩니다. 한편 지난 십일월 십구일 임명장을 받고 공식 업무를 시작한 제삼십일 대 동화사 주지 선광 스님은 현근 스님을 은사로 출가했습니다. 스님은 천구백칠십칠 년 조계사에서 혜법 스님을 계사로 삼위계를 수지했으며 천구백팔십 년 범어사에서 자운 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했습니다. 이후 송광사에서 수선안거 이래 사만거를 성만하며 수행자의 본분을 다져왔습니다. 또한 스님은 조계사 총무국장과 동화사 총무국장을 역임하며 풍부한 종무행정 경험을 쌓았고 서울 호압사 주지와 대구 안일사 주지 등의 소임을 맡아 포교 일선에서 활약했습니다. 특히 제십육 대부터 십팔 대까지 중앙종회의원을 연임하고 중앙종회 종교 편향 불교 왜곡 대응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맡아 불교의 사회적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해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구일부터 동화사 주지 소임을 맡게 된 선광스님은 앞으로 사 년간의 임기 동안 동화사의 화합과 발전을 이끌어갈 예정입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